자, 도깨비 풀을 소개해 드릴게요. 도깨비 뿔처럼 생겼다 그래서 도깨비 풀이라고 한답니다. 이게 바로 도깨비 풀이에요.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어요. 이게 살갗에 닿으면은 많이 아프기도 한, 하는데 이게 옷에 이렇게 달라붙어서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. 도깨비 풀이 이렇게 생겼네요. 자, 도깨비 풀을 모르시는 요즘 젊은 어린 친구들은 도깨비 풀은 잘 모르죠. 어, 도깨비 풀이 아주 무성합니다. 이 풀 속 풀밭에 이게 잘못 들어가면 도깨비 풀에 많이 걸려서 따갑답니다.